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유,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예, 정말 덥는데 뭐 힘드시지 않으세요?
아우, 지쳐서 돌아다니는 것도 그렇고 많이 힘드네요. 그동안 방송을 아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네.
뭐 조금 우리가 시원한 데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가시죠.
어떤 방법이 있죠? 지금 당장.
그건 알아서 하세요. 알래스카로 가든가.
아,
아니면 시원했던 날로 가죠.
예.
등골 서늘한 날.
그 지난 겨울, 작년 10월, 12월이죠. 12월 3일 불법 비상계엄 선포 그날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좀 시원할 것 같아요. 그날.
썰렁하죠.
예, 썰렁하죠.
아주.
이 시원한 걸 넘어서서 정말 황당무계한 사건 벌어졌던 밤인데, 예.
춥죠. 추워. 닭살이 돋죠. 추워서.
그날 12월 3일 밤
그날 뭐 했어요?
저는 저도 그 오후, 늦은 오후와 초저녁 때 제가 무엇을 했는지는 기억이 명확치는 않는데요. 확실한 거는 그날 밤에 제가 한 인터넷 신문사의 유튜브 채널을 보다가 불법 계엄 선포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랬어요?
네.
그럼 그 이후에 뭐 하신 일은?
제가 시민언론 뉴탐사 채널을 보고 있다가 진행자인 박대훈 기자가 시민 여러분, 지금 긴급 상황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비상계엄을 선포했다고 하는데요. 그 장면을 제가 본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게, 아니 이게 뭔 소리지? 이거 무슨
농담해? <laughs>
가짜 AI를 이용한 그 영상 있잖아요.
그러니까 페이크.
딥페이크, 페이크 영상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아니 근데 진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났을 때가 거의 한 10시 30분 가까이 됐던 것 같은데,
야, 그랬었구나.
그래서
네.
옷을 입고 후다닥 옷을 챙겨 입고 제 가족에게 인사말을 남기고,
마지막 인사를 해야죠.
마지막 인사라고는 생각 안 했지만 그냥 인사 없이 가는 거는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 가족에게 인사를 전하고 같이 차를 빼서 대통령실, 용산 대통령실로 갔어요. 저는 그날 기억나죠. 현재까지 확인이 되고요. 우리가 12월 3일 밤에 대통령실은 아니지만 당시 계엄 발표 소식을 듣고 국회의장 공관으로 간 기자가 있습니다. 우리 권지연 뉴탐사 기자인데 연결을 해서 그날 밤 공관에 달려가기 직전에 계엄을 소식을 접하고 공관에 달려가고 그 상황을 잠깐 전화 연결을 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권지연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는 지금 뉴스엔뷰 전용상 선배와 제가 12월 3일, 작년 12월 3일 내란의 밤, 우리 대통령실 출입 기자 그리고 우리 언론사의 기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고 무엇을 보았는가를 주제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우리 권지연 기자께서 국회의장 소식을 듣고 국회의장 공간 쪽으로 달려가서 또 현장 취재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당시 그 12.3 불법 계엄 이 소식을 처음 어떻게 접했고 국회의장 공간으로 달려가서 또 어떠한 상황들에 직면하셨는지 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얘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사실 저는 그날 굉장히 중요한 취재를 하기 위해서 그 하루 종일 굉장히 많이 돌아다닌 거예요.
네.
그래서 집에 가자마자 골아 떨어졌어요. 이제 하루의 일과가 다 끝났다.
네.
저도 모르는 사이에 잠이 들었는데 갑자기 전화가 빗발치는 겁니다.
네.
제 동료 그리고 강진구 선배 이런 분들한테 막 전화가 빗발치는 거예요.
네.
계엄령을 선포했대요, 윤석열이. 그래서 저는 처음에 꿈인 줄 알았어요.
그렇죠.
이게 지금 내가 잠자다가 뭔가 헛소리를 듣는 건가. 그래서 뉴스를 틀었는데 정말인 거예요. 그런데 강진구 선배가 이제 본인은 국회로 갈 거다. 그러니까 저보고 너는 국회의장 공관을 가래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이제 국회의장 체포를 하려고 시도를 할 것이고, 이제 만약에 국회가 여의치 않으면 국회의장 공관으로도 모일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또 국회의장 공관을 거기서 이제 체포하려고 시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저한테 거기를 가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두석 PD랑 저랑 좀 집이 가깝거든요. 그래서 둘이 2인 1조가 돼서 그때 이제 만나려고 가는데 원래 제가 사는 그 동네는 그 시간대 되면은 차가 되게 많아요.
네. 네.
그 시간에도 막히는 동네거든요. 제가 사는 데가. 근데 차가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적막감 속에서 만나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진짜. 이제 가다가 잡힐 수도 있다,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뭐 죄 지은 것도 없는데.
그렇죠.
근데 네.
근데 이제 강진구 기자께서 이제 취재 지시를 했다 하더라도 이제 비상계엄이 발동된 상황이잖아요.
네. 네네.
가게 되면은 이 계엄군과도 맞닥뜨릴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도 모를 상황이었잖아요.
그때는 별별 상황이, 예, 그때는 별별 생각이 다 들었죠. 네.
그렇죠.
네.
아유, 하여튼 대단하십니다. 그렇게 예.
아닙니다. 다들 사실 같은 마음으로 국회에 더 이렇게 먼저 발빠르게 가신 분들도 계셨고, 사실 저희는 다른 생각 없이 당연히 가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제 출발을 했고, 물론 가족들은 난리가 났죠. 왜 가냐.
네.
근데 "오히려 여기 있는 게 더 위험해 엄마." 이러면서 저는 막 그냥 나왔거든요.
아유, 정말.
<laughs> 예. 그래서 어쨌든 이두석 PD랑 그렇게 나와서 국회의장 공관으로 갔는데 저희가 되게 빨리 갔어요.
예. 네.
그래서 가니까 아무도 없고 너무 적막감이 그곳은 드는 거예요.
네, 혹시 권 기자님, 의장 공간 주변에 부근에 도착했을 때 그 시간이 대략 언제쯤이었을까요?
그래서 차라리 네. 네. 제가 정확한 시간은 생각이 안 나는데 아마 11시 좀 안 됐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좀 네네.
그죠? 예, 그 정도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갔는데 너무 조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조용하니까 더 무서운 거 있죠. 그런데 둘이 이렇게 있는데 사실 그 나중에 보니까 그게 이제 네. 경호처 버스였던 것 같은데 이게 미니버스 있잖아요.
네.
중형 버스. 네. 그게 한 몇 차례 왔었어요. 그리고 올 때마다 좀 장정의 분들이 이렇게 사복 약간 이렇게 입은 분들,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비슷한 옷을 입은 분들이 한 빌라 안쪽으로 우르르 우르르 한 제 기억으로는 한 두 차례 10여 명씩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그 이두석 PD랑 저랑 되게 무섭잖아요. 그 장면을 막 몰래 찍고 막 그랬거든요.
네.
예. 그러고 나서는 일단 그날은 다행히 이제 그 가결이 돼서 이제 계엄 해제 가결이 돼서 이제 그것까지 확인을 하고 저희는 이제 "그럼 국회로 가자, 우리도.
그죠?
우리도 국회로 가자." 해서 이제 이동을 하는데 그 저희가 이제 국회의장 공간을 보면은 그 공간 쪽으로 올라가는 골목으로 저희가 쭉 올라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골목에 다 내려오니까 경찰들이 쫙 깔려 있는 거예요, 거기에.
그 사이에.
그때는 이렇게 12월 4일 새벽이죠. 그죠? 오전 한 대략 1시에서 한 2시 사이 그 정도죠.
그쵸. 그쵸.
예.
그렇죠. 네. 근데 경찰이 이미 쫙 깔려 있고 저희가 이제 그 위에서 내려오니까 <laughs> 저희 보고 "어디 가니요? 왜 여기서 내려오니요?" 그래서 제가 아니 제가 그걸 지금 얘기 그러니까 사실 그때만 해도 좀 속으로는 겁이 났죠. 이게 가결은 됐고 해제는 됐다고 하지만 완전히 이제 그 계엄군들이 계엄을 포기하고 이렇게 갔을 거라는 확신이 안 들잖아요. 거기다 경찰이 계속 그때 이렇게 물어보니까 저는 사실 속으로
근데 제 생각에는 권 기자님이 반대로 물었을 것 같아요.
네.
아니, 여러분들은 여기서 뭐 하고 계시죠? 그렇게 물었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제가 오히려 "당신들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냐고 빨리 가라고."
그죠? 예.
제가 오히려 예 저는 사실 내심 그때는 쪼끔 속으로 겁이 났었는데 그 저희 PD가 전혀 그런 기색이 없었다 그러니까 제가 나중에 이제 다시 들어보니까 아 제가 짜증을 냈더라고요.
네. 아니, 진짜 그 용감 무상한 두 분이었네요.
<laughs> 그래서 <laughs> 네.
예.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저희는 국회로 갔고 국회에 갔더니 시민들이 이렇게 다 국회를 둘러싸고 경찰들을 한테 또 굉장히 호통을 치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강진구 선배는 또 경찰한테 굉장히 호통을 치고, 그러니까 나름대로는 경찰들이 그때 경찰들도 자기가 왜 여기 서 있어야 하는지 모르겠는 눈빛이었기 때문에 계속 경찰들에게 호소하고 뭔가 잘 선택해야 된다라는, 혹시라도 경찰들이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도록 나름의 어떤 네, 계속해서 호소를 하는 그런, 예, 발언을 했던 거죠.
네. 예, 그 책무, 예.
네.
그러니까 하나는 계엄 당일날 그 방과 12사 새벽 그 상황, 국회의장 주변의 상황, 그리고 국회의장을 만약에 계엄군들이 체포하거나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가서 취재도 하고, 또 하나는 제가 말씀을 듣고 보니까 계엄이 실질적으로 진행되는 상황에서 국회의장을 뭐 이렇게 맞닥뜨리거나 하는 그런 상황이 있을 경우에는 그걸 막으려고 하는 그런 생각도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그 상황이 어땠습니까? 만약 그런 일이 벌어졌다라면은?
아, 만약에 거기서 그런 일이 벌어졌다면, 안 그래도 저희 PD랑 그런 얘기를 둘이 했거든요.
네.
만약에 그 국회의장이 거기서 체포가 되는 일이 우리 눈앞에서 벌어졌으면 우리 어떻게 했겠냐. 근데 저희 PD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마도 근데 저희 둘밖에 없었잖아요.
그렇죠.
아마 저는 달려들어가지고 막 항의를 하고 나는 이거를 찍고 있지 않았겠냐. 그리고 우리도 다 잡혀가지 않았겠냐.
네.
<laughs> 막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사실상 윤석열이 2차 계엄을 시도하려고 했었잖아요. 그리고 거기
그렇죠.
그랬죠.
이제 새벽 4시 무렵까지도 계속 계엄군들이 왔다 갔다 했었잖아요. 이제 그 CCTV가 이제 국회에서 공개가 됐었고, 그리고 나서 보니까 아, 저희가 그때 봤던 그 버스에서, 미니버스에서 중형 버스에서 내렸던 그 장정의 무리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장소를 저희 PD랑 또 둘이 찾아가 봤죠. 그 빌라에. 그랬더니 거기가 알고 보니까 202 경비단들이 머무는
경비단. 예.
음,
곳이었어요. 근데 202 경비단은 더 잘 아시겠지만 경호처의 지휘를 받는 곳이잖아요.
인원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 대통령 관저가 국회의장 공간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인근에 있고, 202 경비단은 대통령 경호처 소속으로 외곽 경비를 담당하는 인원들인데 왜 국회의장 공간 주변에 그날 밤에 그 버스 여러 대를 보내가지고 또 상당수 되는 인원들을 그곳에 투입했을까에 대한 그 의혹, 의문이 있고, 그거를 현장에서 계속 취재를 하셨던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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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사실 이제 경호처도 그 202 경비단에서는 기자들 충분히 의심할 수 있다. 그런데 자기는 진짜 그거 아니고 거기 교대하는 곳이고 그냥 그 윤석열 정권으로 바뀐 후에 숙소들이 마땅치 않으니까 거기 사용했을 뿐이다라고 주장하지만 그거 100번 받아들인다 하더라도 그날 밤에 그렇게 많은 무리들이 그 안에 들어가야 되는 이유가 없었거든요, 사실.
네. 그렇죠.
네.
왜냐하면 그 대통령 경호처 소속인데 이들이 국회의장 공간으로 가가지고 국회의장에게 어떤 뭐 이런 걸 할 이유가 전혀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그쵸.
네.
거기가 진짜 공관 바로 앞이거든요, 그 빌라가. 그리고 거기가 이제 그 202 경비단들이 그 빌려 쓰는 그 지하 있잖아요.
네.
거기 그 맞은편에도 제가 그냥 가서 그냥 문 열어봤었거든요. 근데 거기가 창고 같은 데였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거기다가 감금을 해놔도 아무도 알지 못할 것 같은 그런 곳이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우리 권 기자님하고 이두숙 PD 그 현장 취재하신 거를 그 이후에 제가 이제 저도 확인했는데 충분히 그 주변에 202 경비단이나 또는 다른 그 계엄군들을 그 동원해서 국회의장을 직접 체포하거나 또는 그 감금하거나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충분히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음.
그래서 이 부분은 뉴탐사에서 권지연 기자님, 그 이두숙 PD가 단독 보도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한 의혹도 지금 내란 특검이 진행되고 있는데 지금 그날 밤 대통령실 국방부 기자단을 그 준 감금하고 뭐 테이저건까지 동원해서 퇴거시키려고 하고 그런 행위들이 있었는데 이 부분과 함께 제가 봤을 때 규명돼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오늘 권지연 기자님 바쁘신데 전화 연결 감사드리고요.
맞습니다.
오늘 그 말씀해 주신 내용은 제가 잘 편집해서 또 시청자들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네.
참, 권 기자도 아주 깡이세요.
네, 아이 그 정말 어마무시한 사건이 벌어졌는데 자신의 신변상의 위해가 가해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뉴탐사 이 편집국의 시스템에 따라서 국회의장 공간 쪽에 급파가 돼서 현장 취재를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실은 아니지만 우리 그 시민 언론 기반의 언론인들이 그날 밤 어떻게 대처했는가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사례입니다. 그래서